여기에 옷을 입고 들어가?
응. 한국은 옷을 안 벗어.
아니, 옷을 벗고 해야 제대로 하는 거지.
한번 해봐. 경험하면 다르다니까. 무슨 대화인가 하고 들어보니 독일에서 온 자매가 한국의 찜질방에서 옷을 벗는 것으로 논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자매는 왜 한국 찜질방에서 옷을 입는 것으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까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독일에서 온 요하나와 엘라의 이야기입니다. 요하나는 대학 시절 교환학생을 오게 되어 처음 한국을 알게 되었고 이후 한국에 다시 오고 싶어 외국계 기업에 취직하여 한국지사로 오게 되었습니다. 요하나는 한국에 거주한 지 3년이 되어가서 한국어도 기본적인 의사소통은 가능하고 무엇보다 한국 패치라고 하죠? 음식과 문화에 대한 이해도 매우 높답니다. 엘라는 요하나의 언니로 한국이 좋아서 취직까지 하고 살고 있는 동생을 만나러 왔답니다. 둘은 매우 사이가 좋은 자매로 독일에서 자랄 때도 항상 함께 다니곤 했는데요. 그런 동생이 머나먼 타국 아시아로 가서 산다고 했을 때 걱정도 많이 했었습니다. 솔직히 한국으로 여행을 오라는 이야기는 오래전부터 했었지만 왜인지 한국에 가고 싶지 않다며 오지 않았었죠. 그러다 더 이상 성화에 이기지 못하고 한국을 찾은 것입니다. 요하나는 언니를 맞이하여 한국의 모습을 보여주려고 계획을 꼼꼼하게 세워보았는데요. 날씨가 좋은 봄이나 가을이라면 모를까 겨울에 온다는 언니와 어디를 가야 하나 고민이 되었죠. 그러다 가장 먼저 언니와 찜질방을 가기로 했습니다. 언니 엘라가 사우나를 무척이나 좋아하기 때문이었죠. 언니는 친한 친구인 이다 언니와 같이 왔습니다. 머나먼 한국까지 혼자 가는 게 무서웠나 봐요. 그렇게 우리 셋은 찜질방으로 향했습니다. 엄청 큰 규모의 찜질방에 도착하였고 언니는 사우나가 기대된다며 콧노래를 흥얼거렸습니다. 그런데 카운터에서 옷을 주자 의아한 표정으로 저를 보았습니다. 도대체 이 옷은 왜 주는 거냐는 표정이었죠. 제가 일단 옷을 갈아입고 다른 장소로 가면 설명해주겠다고 하니 마지못해 옷을 입더군요. 저희는 탈의를 하고 수건 두 장을 갖고 찜질방 한가운데 모여 앉았습니다. 언니는 사우나를 기대했는데 왜 이런 곳에 왔냐고 투덜거렸고 이다 언니는 여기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무척 규모가 커서 재미있는 게 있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저는 언니들에게 비장의 무기 양머리 수건을 만들어 씌워주었습니다. 이다 언니가 너무 귀엽다며 셀카를 찍자 엘라 언니도 슬쩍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더군요. 귀여운 양 같다고 인스타그램에 올리자고 호들갑을 떨자 나쁘지 않은지 언니도 셀카를 찍었습니다. 제가 언니들에게 한국에서는 이렇게 양머리를 하고 찜질방에 가고 옷을 입고 들어간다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언니는 귀여운 양머리를 하는 건 좋은데 옷은 대체 왜 입냐며 사우나는 옷을 벗고 즐겨야 하지 않냐고 되물었습니다. 제가 이게 한국식 사우나 찜질방 문화라고 이야기하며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독일의 사우나는 나체로 즐기고 남자, 여자가 따로 즐기기도 하지만 혼탕도 있지만 한국에서는 나체로 하는 건 없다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나체로 하는 사우나는 각자의 여탕, 남탕에 있는 목욕탕에 습식 사우나가 있지만 한국인들은 이렇게 옷을 입고 다양한 온도의 찜질방을 오가며 사우나를 즐긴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다 언니는 각기 다른 방마다 숫자가 쓰여 있는 것을 가리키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엘라 언니는 기대했는데 실망이라며 옷을 입고 하는 게 무슨 사우나냐고 했습니다. 이다 언니는 한번 경험해보자고 어떤 방이 가장 좋은지 물었고 저희는 본격적으로 찜질을 시작했습니다. 따뜻한 방에서 편안하게 찜질을 즐기자 기대 안 한다더니 엘라 언니의 표정도 점점 편안해지더군요. 이다 언니가 따뜻한 방에 있으니 몸이 따뜻해지고 여행으로 긴장했던 몸과 마음의 피로가 풀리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저도 언니들과 찜질방에 있으니 너무 좋더라고요. 온도를 점점 더 높여서 찜질방을 즐겼습니다. 온도를 높이는 것만큼 땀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언니가 먼저 말을 꺼냈어요. 이 옷 뭔가 일반 옷이랑 다르네. 땀이 나는데 옷이 다 흡수해서 좋아. 제가 한국의 찜질방에서 주는 옷은 땀 흡수도 잘해줘서 몇 시간 동안 찜질방을 즐기기에 너무 좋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이다 언니도 맞장구치며 옷을 입고 있으니 어디를 가도 시선이 부담스럽지 않다고 했습니다. 언니네 동네에 무척이나 유명한 사우나가 있는데 혹시 나체로 있을 때 직장 상사를 만날까봐 멀리 있는 동네로 사우나를 간다고 했습니다. 사우나에서 나체로 직장 상사와의 만남이라니 정말 꿈에서도 상상하기 싫은 상황입니다. 언니는 옷을 입고 있으니 행동도 자유롭고 무엇보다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게 너무 좋다고 했습니다. 엘라 언니도 이다 언니 말에 동감하며 옷을 입고 찜질을 즐기는 게 생각보다 불편하지 않고 괜찮다고 하더군요. 독일의 사우나는 매우 습하고 뜨거운 온도라 전체 공간이 매우 습도가 높습니다. 그에 반해 한국은 찜질방의 내부만 온도가 높을 뿐 내부의 공간은 매우 쾌적하게 유지되어 있었습니다. 언니는 가장 뜨거운 찜질방이 어디냐고 물어서 제가 불가마라고 했더니 이름도 재미있다며 불가마로 향했습니다. 저와 이다 언니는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며 밖에서 기다렸죠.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요? 엘라 언니는 볼빨간 엘라가 되어서 찜질방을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엄지를 척, 진짜 뜨거운데 진짜 땀이 많이 나서 너무 개운하고 좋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찜질을 즐기다 보니 뭔가 먹고 싶어졌습니다. 드디어 보여줄 때가 된 거죠. 전 언니들에게 간식을 먹으러 가자고 했는데 이다 언니가 이런 데서 뭘 먹냐며 독일은 음식 먹고 싶은 환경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전 여기 찜질방에는 음식을 파는 곳도 따로 마련되어 있기도 하고 간식은 쟁반에 담아와 먹어도 된다고 했습니다. 절 믿고 기다리라고 하고 간식을 주문하기 시작했는데요. 전 찜질방 하면 빠질 수 없는 훈제 계란과 식혜 그리고 컵라면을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팔찌를 이용해 계산을 하자 엘라 언니가 매우 신기해했습니다. 전자 팔찌를 이용한 계산 방법이라니 신박하다면서요. 전 여기 찜질방 안에서는 팔찌로 모든 것을 계산할 수 있고 나갈 때 정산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언니들은 무척이나 편리하다며 좋은 시스템이라고 하더군요. 전 언니들에게 어서 간식을 먹자고 했습니다. 언니들은 특별한 간식이라며 계란을 사왔냐며 기대 안 한다는 말투로 이야기하더군요. 그리고 잠시 후 계란 껍질을 벗기고 만난 갈색의 계란을 보고 의아한 표정이었습니다. 이거 먹어도 되는 거냐며 왜 갈색 계란이냐고 물었습니다. 제가 훈제 계란이라 그렇다고 먹어보라고 하니 말없이 먹어보더라고요. 그리고는 말없이 하나 더, 하나 더 까서 맛보았습니다. 언니가 왜 저러지 하고 보고 있는데 처음에는 뭐가 특별한지 몰랐는데 먹다 보니 탱글탱글하고 고소한 게 맛있다고 말이죠. 그리고 제가 식혜를 한 모금 하게 주자 음료에 뭐가 들어있냐며 쌀로 만든 음료를 신기하게 보며 먹었어요. 하지만 이내 두 눈이 크게 떠지며 계란이랑 식혜의 조합이 너무 좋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먹어봐야 알죠. 찜질방에서의 꿀조합 간식. 그러는 사이 라면이 다 익어서 컵라면도 먹었는데요. 매운 걸 좋아하는 이다 언니는 컵라면이 진짜 맛있다며 얼마인지 물었습니다. 제가 3,000원이라고 하며 원래 편의점에서 사면 더 저렴하다고 했더니 완전 훌륭하다며 어떻게 이런 음식을 3,000원에 먹을 수 있냐고 감탄했어요. 제가 저기 음식점에는 미역국도 팔고 떡볶이도 팔고 여러 가지 음식을 판다고 하니 한국 찜질방같이 위생적이면 음식 먹고 싶을 수 있겠다 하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다 이다 언니가 너무 오래 있었다며 이제 나가자고 했습니다. 시간당 금액을 지불하는 독일 사우나 생각이 났던 거죠. 제가 웃으며 여기는 시간당 돈을 내지 않으니 마음껏 즐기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그래서 사람들이 곳곳에서 누워 자고 있던 거 나며 매우 신기해했고 작은 굴 안에 한 명씩 누워서 쉬는 모습을 가리키며 저 빨간 불을 가리키며 뭐냐고 물었습니다. 원적외선이 나오는 거라고 하며 저기서 누워서 쉬면 물리치료 받는 것처럼 좋다고 했습니다. 언니들도 해보겠다며 한 자리씩 차지하고 누웠습니다. 엘라 언니는 깜짝 놀라서 깨며 자기도 모르게 잠들었다며 진짜 좋다고 했습니다. 독일 사우나보다 더 좋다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한국 찜질방이 너무 즐길 거리도 많고 다양한 공간들이 있어 좋다고 했습니다. 독일에 이런 사우나가 생기면 이벤트로 많이 사람들이 갈 것 같은데 옷을 벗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까봐 걱정된다면서 웃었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찜질방 데이트를 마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으로 향했는데요. 언니들과 집에서 잠시 쉬었다가 저녁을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이다 언니는 집에서 쉬면서 본격적으로 집 구경을 시작했습니다. 언니는 건축학과를 나와서 일하고 있거든요. 누가 건축학도 아니라고 할까봐 집의 구조와 공간 배치 등을 꼼꼼하게 보고 이야기했습니다. 언니는 한국의 좌식 문화가 마음에 든다고 했습니다. 찜질방에서 느꼈지만 바닥이 따뜻하니 온기가 공간 전체로 퍼지고 특히 맨발바닥으로 바닥을 디뎠을 때 무척이나 기분이 좋다고 했습니다. 한국은 온돌 문화가 발달해서 자연스레 신발을 벗고 생활하는 문화가 되었을 것이고 나 같아도 신발을 벗고 이 따뜻한 바닥에 앉고 싶을 것 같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화장실 바닥도 따뜻한 걸 무척이나 신기해했어요. 제가 아침에 눈 떠서 화장실 갔을 때 무척이나 기분이 좋고 샤워를 할 때도 춥지 않아서 좋다고 하니 정말 그럴 것 같다고 공감했습니다. 독일의 큰 집에 사는 이다 언니는 큰 주택과는 달리 공간이 넓지는 않지만 주어진 공간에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주거 공간을 배치한 것 같다고 했습니다. 주방과 거실, 그리고 화장실로 이어지는 공간들이 매우 계획되어 있는 게 느껴진다고 했습니다. 생각해보니 한국 사람들은 시간과 공간을 무척이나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듯합니다. 그러니 자연스레 빌트인된 가전이나 여러 기능을 접목한 제품들을 생산해내는 것이겠지요. 엘라 언니는 사우나와 물을 좋아해서인지 온수와 냉수가 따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수도꼭지에서 연결되어 바로 적절한 온도의 물이 나오는 것도 좋다고 했습니다. 저도 언니들의 이야기를 들으니 새삼 한국과 독일의 다른 점이 눈에 들어오더군요. 이다 언니는 월 패드를 가리키며 거기에 쓰여있는 숫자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물었습니다. 밖의 기온은 쉽게 알아맞추었고 그 아래에 쓰여있는 숫자가 무엇인지 제가 물어보자 잘 모르겠다고 하더군요. 그건 미세먼지 수치를 알려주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에 살며 안타까운 것이 미세먼지가 있어 외출할 때 미세먼지 수치를 살펴야 하는 점인데요. 그에 맞게 이렇게 편리하게 수치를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진 건 좋은 점 같다고 했습니다. 언니는 엘리베이터 호출 버튼이 마음에 든다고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잘 이용하는 것이기도 하죠. 한국에 살면서 익숙해져서 모르고 있었는데 언니들의 눈에는 한국의 주거 시스템과 기술이 신기하게 보이는 듯 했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집 구경을 하다 자연스레 소파 주변으로 모여들었는데요. 세상에, 제가 권한 것도 아닌데 언니들이 바닥에 편하게 앉다 못해 소파에 기대듯이 앉아 있었습니다. 조금만 더 지나면 바닥에 누울 기세였죠. 제가 웃는 모습을 보며 이다 언니는 그래, 우리는 한국의 온돌에 반했어. 독일에도 이런 난방 시스템이 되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이야기했습니다. 엘라 언니는 아마 있긴 해도 무척 비쌀 거라고 했습니다. 언니들의 이야기를 들으니 독일로 돌아갈 때 선물로 줄 게 생각났습니다. 바로 온수 매트였습니다. 바닥 난방 공사를 하는 게 실질적으로 쉽지 않다면 휴대할 수 있는 온수 매트가 적격일 거라 생각했죠. 두 언니들에게 온수 매트를 선물했고 언니들은 너무나 좋아했습니다. 독일로 돌아간 엘라 언니는 거실에 놓인 카펫을 치우고 온수 매트를 깔았더군요. 언니는 찜질방이 자꾸 생각난다며 찜질방에서 먹었던 식혜를 구할 수 없냐고 물었죠. 저는 캔으로 된 식혜 음료를 보내주겠다고 했습니다. 뜨거웠던 불가마에서의 느낌도 다시 느껴보고 싶다고 했습니다. 신발을 벗고 온수매트 위에 옹기종기 앉아있는 부모님의 모습을 보고 웃음이 났습니다. 이다 언니는 언니 방에 온수매트를 깔았다고 했어요. 언니 집에서 유일하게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방이 생긴 거죠. 언니는 언니의 엄마가 자꾸 온수매트를 탐내서 곤란하다며 온수매트에 앉아서 노트북을 켜고 침대에 기대서 업무를 보는 게 은근히 재미있다고 했습니다. 두 언니는 한국의 겨울 말고 여름도 궁금하고 봄, 가을도 궁금하다며 다음에 휴가를 내서 다시 한국에 찾아오고 싶다고 했습니다. 다음에 한국에 오면 더 멋진 곳을 데려가겠다고 약속했죠. 언니들과의 다음 한국 여행도 너무 기다려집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며 주변에 공유하며 나누어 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